이월 사사기 이월 일일 내 옆구리에 가시를 빼자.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우리의 삶 속에 가시처럼 박힌 문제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그 문제를 외면하며 일시적인 해결책만 찾고 지나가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믿음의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정한 가시는 가나안이나 철병거가 아닌 그들의 믿음 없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지 못한 그들은 두려움 속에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그 결과 가나안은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가시는 외적인 상황이 아니라 믿음 없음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진 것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도 믿음의 차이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 없음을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원하십니다. 진정한 회개는 눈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킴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이나 좋은 일을 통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믿음의 선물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 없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선물을 받아 날마다 믿음을 키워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 없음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신 신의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